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사단법인 독도사랑 가수협회라고 합니다. 여기 제구십 회 인천편 독도사랑 음악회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월 사일 어린이날 전날을 맞이하여 인천 학무대에서 인천 시민들과 그리고 저희 봉사단들과 함께 인천편에서 하게 돼서 대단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오늘 시원한 바람과 그리고 내일 오월 오일 어린이날 그리고 또 서울 초파일 여러 가지 어, 좋은 일들이 겹쳐 있음에 어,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인천 이 큰 학무대에서 같이 함께 하게 되어서 대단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 사회를 진행해 줄 사회자를 소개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 독도사랑 가수협회에서 진행하는 독도사랑 가수 음악회를 맡은 가수 겸 엠씨 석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자, 오늘 모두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큰 박수 한번 주세요. 네.
독도사랑 가수협회 인천편 공연이 시작되겠습니다. 자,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자, 앞에 계신 분들 일어서서 태극기를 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가수님들도 같이 나와주세요. 이거 음악 내려놔도 되나? 어, 선 없구나.
자, 저희들 사단법인 독도사랑 음악회는 독도사랑 가수협회로 어, 명명이 된 지 어, 작년에 독도사랑 가수협회로 명명을, 명칭을 바꾸고 어, 대표자 박순애 홍도 대표님께서 저희 이 대 우리 독도사랑 가수협회로 명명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십오 년간 문화예술 활동으로서 전국을 다니면서 순회하면서 예술문화 봉사활동을 해온 어, 단체입니다. 아름다운 단체입니다. 오늘 인천 학무대에서 어, 인천 시민들과 어, 같이 하고자 행복한 시간을 갖고자 이렇게 행사를 진행하고 맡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사회자님.
네. 자, 모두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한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자, 이어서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애국가는 일 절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인천 지회장님께서 개회 선포를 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인천지회장 이윤숙입니다. 먼 길 오신 우리 회원님들과 이 자리에 함께 계신 인천시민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사일 독도사랑 가수협회 제구십 회 인천편을 개회 선포합니다.
개회 선포가 있었습니다. 자, 이어서 독도사랑가수협회 대표이신 홍도님께서 축사해 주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축사 안녕하십니까. 문화예술봉사로 시민과 독도와 함께하는 독도사랑 가수협회 대표 박순애 인사드리겠습니다. 독도 시민과 함께하는 독도사랑 가수협회 제구십 회 존경하는 회원님과 함께 인천 학무대에서 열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독도사랑과 가수협회 시민과 독도를 수호하고 봉사하는 단체로 시민과 시민을 행복과 행복과 더 나아가 세계의 인류를 행복을 문화예술 활동으로 전달하고자 봉사하는 독도사랑 가수협회입니다. 인천 항무대에서 행사를 준비하신 인천 이은숙 지회장님과 관계자 여러분께 깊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함께 행사에 참여하신 회원 여러분들께서도 본 행사에 오신 회원님들 모두에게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 자리에 계신 인천 시민 여러분, 행복한 무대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사일 독도사랑 가수협회 대표 홍도 박순애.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인천지회장 이윤숙입니다. 아름다운 인천 항무대에서 독도사랑 가수협회의 회원님들과 시, 인천 시민을 모시고 아름다운 도시 인천 항구에서 바닷바람과 함께 멋진 무대로 여러분들과 예술문화 활동을 함께 하겠습니다. 함께 즐겨주시고 행복한 데, 시간 되시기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사일 독도사랑 가수협회 인천지회장 이윤숙 올림.
이어서 감사패 전달이 있겠습니다. 자, 독도사랑 가수협회 대표이신 홍도님께서, 자, 이윤숙 인천지회장님 앞으로 오세요.
감사패. 귀하는 인천 지부장으로서 열정과 성심을 다하여 힘써 주심으로 이 패에 그 감사의 뜻을 담아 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사일 독도사랑가수협회 대표 박순애 전달하겠습니다. 큰 박수 한번 주십시오. 자, 앞으로 보시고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선조 회원 스님입니다. 어, 역시 봉사활동을 많이 하셨고요. 그리고 어, 선한, 선한 일들을 많이 하시고, 예, 하십니다. 이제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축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 이렇게 화창한 봄날 사단법인 어, 독도 사랑 가수협회 제구십 회 인천시 지부 오늘 이 개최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고요. 이렇게 많이 오신 분들 감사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독도사랑 가수협회가 무궁한 발전을 위하여 기도 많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모든 저 구경하실 분들은 의자에 와서 좀 앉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큰 박수 주십시오. 네, 여기까지 저희들 사단법인 독도사랑음악회가 독도사랑 가수협회, 사단법인 독도사랑 가수협회 인천편 제구십 회가 여기서 열렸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어, 같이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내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로써 우리 어, 인천편의 지회장님께서, 이윤숙 지회장님께서 오늘 이 시간까지 사단법인 독도사랑 가수협회 폐회를 선언하시겠습니다. 마이크.
네, 오늘 독도사랑 가수협회 제구십 회 인천 학무대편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머리 숙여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독도사랑 가수협회 회원님과 대표님을 비롯하여 회원님 그리고 이 자리에 계시는 인천 시민 여러분께 독도사랑 가수협회 인천편을 함께하였습니다. 인천지회장 이윤숙입니다. 인천 시민 여러분께도 다시 한번 깊은 감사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사일 독도사랑 가수협회 구십 회 인천편 폐회를 선포합니다.